안녕하세요, 오토튜닝샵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자작캠핑카 구조변경대행 영상입니다. 이번 고객님께서는 워크스루밴 차량에 직접 자작캠핑카를 제작을 하셔서 오셨습니다. 차량의 뒤쪽에는 수납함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위쪽에서도 수납 공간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. 세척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직접 제작을 하셨습니다. 개수대와 전자레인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개수대 밑에는 냉장고가 구비되어 있습니다. 침상의 앞쪽 부분에는 선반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접이식 테이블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침상의 위쪽에도 전부 수납 공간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전기장치 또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상 워크슬로밴 구조변경대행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